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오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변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 우리가 재판받을 때, 마지막 날에 우리가 영생을 놓고 심판받을 때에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변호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대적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우리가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다는 거예요.